밀어버리자! 다 씹어 먹어버릴 거야. <laughs> 내가 짱이야.
Competition이니까.
아, 어, 이, 우, 어. 그렇지. 이렇게 맞췄는데
아무래도 떨려가지고 제대로 될지.
화이팅.
아직 오빠를 잘 모른다는 이유였고, 예.
단발머리에 158, 디테일한 여자.
연락도 안 하고 그러니까 화가 났지.
잘못했어요.
<laughs>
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10만원 특공대.
200명이 넘지 못하면 애벌레를 저희가
8초! 1초! 1초! 알려!
필요한 건 뭐든지 맘만 해. 난 네 스폰서, 스폰서, 스폰서.
되게 동글동글하다 눈이. <laughs> 아, 가지 마요.
나가신다고 말 잘해야
내 스타일이야. 나랑 결혼하자.
오, 잘한다.
오, 웨이브.